인간이 인간되고자 노력하는 참된 아름다움 앞에 조그만 마음을 드립니다.
옷이 찢겨지고 살갗이 찢어지고
이럴 수가 있는가? 정말 이럴 수도 있는가? 우린 참여하여 뭔가를 최전방에서 외치고 막고 자제시키던 내가 적색 분자란 말인가?
가슴 아파 죽겠네. 고생도 모르고 자라났던 철부지 우리의 귀한 자식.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데 떨고 가만히 있는 나.
온 힘을 다해서 죽음의 늪으로부터 빠져나와야 했다.
안개 속을 지나 흘러간다. 저 소요 사태를 먼발치에서 구경만 하고.
영어는 믿어도 한국어는 못 믿는다. 왜 사실을 사실대로 보고하지 않는가?
주요 시설은 군이 보호하고 있습니다.
투항하면 성명을 보장한다.
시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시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